도서관에 선생님들이 해주셔야 될 거고. 그래서 점점 치러는 건 안 돼요. 예, 본인이 직접 다 접수하지 말씀할 거 아니에요, 시간이. 매일 틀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오후에 하시면 이게 일주일 똑같이 돌아갈 거 아니에요.
쉽지 않으십시오. 나 어린 나이가 목이 마르고 어떻게 살라고 그렇게 해버려. 그동안 당신은 똑같아요. 그럼 아까 얘기한 시한부 지역에는 추석 명절 이게 좀 그런 그 추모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이 친자연적 장례문화에 대해서 어르신들께 자연적 환경 친화적 나름대로 한번 오늘 가족들하고 한번 상의를 하시고.
오늘 장례문화에 대해서 상당히 참 우리들이 꼭 본받아서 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적실히 좀 느꼈습니다.
많은 분들 앞에서 오늘은 특별히 강의를 하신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지금까지 보면은 이제 주로 7, 80명, 한 100여 명 내외 이런 그룹을 가지고 주로 강의가 진행이 됐는데 오늘은 한 600여 명의 어떤 분들이 좀 오셨네요. 동일한 시간에 여러 분들에게 이제 자연장의 어떤 그 내용들을 홍보한다고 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가성비로 따져도 그렇고 굉장히 효과가 좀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.